잘 지내니?
이건 난 MR로 가도 돼, 진심.
아, 그때가 벌써 몇 년 전이었지? 20년 전이었었나?
그럼 2살? <laughs> 3살? 20년 전?
그 친구구나.
아저씨 어디로 가는 거예요?
건너편에 네가 서두르게 택시를 잡고 있어. 익숙한 네 동네 외치고 있는 너
빨리 가고 싶니? 우리 헤어진 날에 집으로 향하는 널 바라보는 것이 마지막이야.
내가 먼저 떠난다. 택시 뒷창을 적신
빗물 사이로 널 가야만 한다. 마지막이라서
어디로 가야 하죠 아저씨? 우는 손님이 처음인가요? 잘리면 어디가 나오죠? 빗속을.
마지막 곡 답네.
와이퍼는 오드득 신경질 내는데 이별하지 말란 건지 정승 좀 떨지 말란 빈잔인 건지.
술이 달아오른다.
버릇이 된 전화를 한참 물끄러미 바라만 보다가 내 몸이 기운다.
어디로 가야 하죠, 아저씨?
우는 손님이 귀찮을 텐데
달리면 사람을 잊나요?
빗속을 지금 내려버리면
갈 길이 멀겠죠.
아득히
가능해?
해볼게, 해볼게.
달리면 아무도 모를 거야.
여기 마지막에
우는지 미친 사람인지.
나 이제 진짜 못 부르겠다. 진심.
아,
아, 배고파.
밥 먹자, 밥 먹자 이제.
목풀로 다 썼다.
그래, 밥 먹고 가자.